야, 내가 총 사줄게. 아, 내가 돈 많은데 너?
놀고 싶다면 어딘 놀아.
나이스.
나이스.
오우씨, 뭐지 방금?
성은아.
예, 말씀하십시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듣고 놀라지 마. 듣고 놀라고 바로 나가면 안 돼. 오케이? 발로란트
인터넷이요. 뭐라 그랬지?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어.
동준아.
야, 잘못 들었어 너가.
동준아, 동준아 발로 할래?
미안해 내가. 어?
발로 할래?
진심?
터짐.
존나 센 걸로 아는데.
저기 오퍼보다 쌤. 제 스킬이.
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저거. 아, 삥.
이거 왼쪽.
어, 맞았어? 쏘리.
와, 저기 까비. 뭐 하시니?
오른쪽 오른쪽.
펜다리.
오, 잘해.
뭐 다 쓰지?
와, 진짜.
와. 지렸노.
컷, 컷.
아이고.
뚜르뚜르뚜르뚜르르. 뚜르뚜르르.
이거 아깝다.
따따따따따.
계속 하면 어잉?
오잉.
그래, 이렇게 꼬에가 터지. 어잉? 실력이 터진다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잉?
오잉? 오잉?
깨달았구나 셰리프.
오잉?
셰리프 깨달았구나.
오임.
나 뛰네.
네 잘못이야.
야. 뭐야?
미안하다.
<laughs> 아니 나는
연막. 연막 다 죽었다.
전반전.
연막 전국 다 죽었다.
내가 미끼였구나.
나 내 전국민 다 버렸어.
뭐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라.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안에, 라스트 사이트 안에. 할만.
응애.
헤드 맞았는데.
공격 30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 한 대는 박아줬어야 되는데.
아니 나 심장 멎을 뻔했어. 방금
깜짝 놀랐어.
내 화면. 아, 나 땀나. 잠깐만. 얘들아 갑자기 왜 잘해?
MVP 가능성 있나요?
1등 나였잖아.
아니 똥파리 잡아.
시작이다.
아니 어디 갔어?
여기.
A다 A다.
여기야. 처치 완료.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띡띡.
버려야지.
연막
저리 비켜.
아, 외가리. 야, 진심 외가리. 미친놈이네 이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제트 달려오겠다. 왔다?
씹새끼.
이 얘네 A만 가냐? 있었다? 거길 나간다고?
야야 헤븐은 왜 안 가? 아.
연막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잡았네.
잡았지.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지성민 뭐 롤 다이아에 롤은
아, 아,
이도류?
강아지 남자.
뭔 일인데?
하는 게
아니
다리 있나요?
있었다 있었다 있었다. 쫓아가. 나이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잉?
좋아, 가자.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메인에 있을 듯?
야, 넌 뭐하니?
재장전 중.
야, 생성.
안테나 하나 있다.
바로 설한다? 야 뒤에 뒤에 뒤에. 씨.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갔어.
아 이거 아나 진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쓸까? 나 못 들어갔어. 아, 나 오퍼 치슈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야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진짜 모르는데 이거는? 뭐임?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방금 속도 본 사람.
어?
속도 본 사람, 속도.
존나 느린데? 뭔 소리야?
아,
<laughs> 오른쪽. 지서봐 나온다. 어라? 어라? 뒤에 뒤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하는데? <laughs>
끝이다.
더 먹기 살았네.
명 땄어. 내가 두 명 땄어.
나 한 명 땄어. 임무 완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last, last.
나이스. <laughs> B3.
숨 막힐 듯 조여오는.
B도 안 삼.
날린다. 실명 성공.
어떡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진짜 피해망상 좀 깨주지.
<laughs>
날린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 내 눈.
와, 이거 계속 깔릴걸. 그냥 이 새끼, 어?
뭐, 뭐.
간다.
CCTV, CCTV.
존나 웃기네.
사이퍼가 오멘 위치 찾아내는데 까비 오멘 궁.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뭐야, 너 방송 켜져 있었구나.
오씨.
아, 방풀 때문에 지잖아. 지서봐, 씨발 팀한테 민폐야 너.
중훈이가 보고 있었네?
중훈아, 씨발 세이지 옥수 좀 쓴다 너?
네.
도망칠 곳은 없다.
어?
지지지지지. 뿌지지지지지. 뿌지.
스파이크 설치.
아, 나 방송 보고 있어서 소리가 들리는데 지금.
나 끌게.
어? 야, 나 얼음.
다리 꺼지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를 부활시켜?
이거 지면은 인정.
진짜 그거.
이거 지면은 져야지 뭐. <laughs> 어?
30초 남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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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진짜 지랄.
아니, 아니, 지랄하지 마, 진짜.
지랄.
준비됐어, 지섭?
아,
물론이지, 성. <laughs> 아, 연막을
연막탄 투하.
연막을?
깔아버리면.
있는데?
여기 자극제 간다.
오. 어라?
아니, 도움이 안 되네.
아니, 성훈아.
어.
잘 맞았다.
설하고 있어.
설했어.
스파이크 설치.
근데 맵이 안 보여. 아, 씨발.
오딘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두 명이야. 근데 보이긴 할?
에이.
보이지 않나? 안 보이나?
아, 너 프림이구나.
그냥 갈겨도 돼?
<laughs> 성은이 있는데 갈겨.
그래. 내가
성원아 추워? 성원아 추워?
내 드론 해줄게. 걷다 갈겨. 나만 보고 있어. 나만 보고 있어.
그래 그래.
나만 보고 있어.
아, 왼쪽으로 갔었어야 돼.
걷다 쏘는 건 진짜 뭐임? 나 이해가 안 가.
이게 먹긴 했어.
재장전 중.
얘들아 왜 에이펙스에 얘들아.
아니 네온.
오. 오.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아, 내가 할게 슈발. 내가 한다 그냥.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속도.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창문 연막 깠어. 들어가 들어가. 아니 씨발 들어가 얘들아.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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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이.
B 지점 발견.
탑내설.
발견.
와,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씨발. 씨발 오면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분량이 안 나왔어.
아니 와, 문 밖에서 쏜 거야 나? 나 깜짝 놀랐네.
옆에 공간 생겼나? 나 뭐 패치한 줄 알았어.
아니
생겼나? 이 생각했네.
아니 뭐가 걸리는 거야 오른쪽에서. 에임 한번 살짝 튄 것 때문에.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어이, 나 열받았거든.
개 이상한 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 말이 어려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져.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아니 오멘이 진짜 오멘 진짜 진짜 개좋고신데.
아니 씨. 왜 스미트 3kill 했는데 라운드가 똑같네. 6대6이었어. 아, 나 스킨.
아니.
처치 완료. 죽었네.
스파이크는 왜 아무도 안 가져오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성훈아 개지렸다.
아, 우리 맘모스 발소리구나 하고서 뒤돌렸는데 진짜 있네.
A.
어, 뭐야, 에이스야? 아니, 지섭이 여전 발로.
야야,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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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
아니, 주변에 A도 많은데?
아 그래? 그럼 B 아닌데?
새끼 뭐지?
아, 근데 스킬은 썼어 B.
아?
미안한다.
건지 발시계 쳐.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아, 왜 너만 이람? 나도 힐 좀.
뭐임?
억간데?
아, 뭐야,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아니, 페이드 저거 맛있는데.
아니 레이나 피.
아니 기아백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
오, 효효효. 은서봐.
와, 뭐야, 왜 저기
어디야 어디 어디.
모임 이 새끼들.
아니, 지섭이가 저기 쏘고 있길래.
뒤에.
아, 개웃기네.
아니 쌍퍼 얻다 버렸어. 씨. 오퍼를 버리네.
해줄게.
가득 채우라고.
어라. 어라 어라 뭐임 이거?
모임.
그냥 시간이야. 그래, 그거지.
와, 맛있게 들어왔네 지금.
또.
와, 하필 핑스가 안 맞았네.
아니, 최지섭 이거 마이너스 2kill 해야겠는데?
하필
왜?
뭐해?
아니, 지섭이가 핑 두 개 맞은 거 안 잡았어 그냥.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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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진짜 뭐해? 야, 얘는 진짜 점수 100 깎아라 진짜.
아니, 소리 들렸어?
다 들렸어.
아, 그래? 나 못 들었어. 아, 근데 뭐 핑, 아니 핑이 뭐 있었어?
맛있게 들어갔어.
성근이가 핑 두 개 맞춰놓고 지섭이가 지섭이가 왼쪽으로 피킹했는데 왼쪽에 두 명 핑 맞은 거 봤는데 다시 들어갔어 안으로.
아니, 근데 아니, 나 근데 아, 그래? 아니, 나 못 봤는데?
응애.
아니 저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궁 채워준 놈 누구임 저거. <laughs> 아니 갑자기 궁이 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통화도 또.
아, 잘 쏜다. 레이나가.
이둘 컷.
우리 3, 4, 5등 박던판. 나와봐, 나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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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이, 나 열받았거든.
야, 여기 있다. 씨발, 깜짝이야. 야, 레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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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밑에.
그렇게는 안 되지. 잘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거기 있어? 네. 어, 근데 여기 들린 것 같은데? 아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한 만.
이겼다.
어라? 어라?
위치 조커. 누가 실례.
열.
아니.
Heaven heaven heaven.
맛있어.
아니, 무슨 KO 시체 지렁이 여명이가 내가 한 4초 동안 싸울 동안 peeking 한 번도 안 하다가 죽으니까 나와서 홀랑 kill 먹고 가는 거 보고 성 나갔어.
너무 많이.
너 뺏어 먹으려다가 heaven에 있는 레이나한테 죽었어.
나는 허망하게 허망하게 여명이 홀랑 먹고 다시 호카 그 램프 들어가는 거 구경하다가 뒤치 맞았어. 뒤치 맞았어.
주워 먹기 뭐냐고.
이거 너무 재밌잖아.
반응 할배네.
아니, 죽을 때까지도 몰랐을 것 같아.
됐다.
아, 재밌어.
달리자.
어디로?
어떻게 될?
어, 105 체임버. 아, 대가리 많았네. 체임버 heal 받았겠다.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어디야?
어디?
벽 내려간다.
와, 진짜 염병이다 진짜.
와, 이게 안 맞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디가? A.
씨발 미드전.
아, 40, 40 가는 거 뭐야? 근데 씨. 미드로 올라온다 이제. 그냥 숨는 게 나을 듯? 터널 둘이고 미드 하나인데?
조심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 씨발.
뭐임?
B로 이동 중. B로 이동 중. 가는 중. 도와줘. 여기 가는 중이야.
조용히 해.
여기 조심해. C로 이동 중.
조용히 해.
가는 중.
조용히 해.
가고 있어. 가는 중이야.
조용히 해.
B로 이동 중.
조용히 해.
B로 이동 중. C로 이동 중. C로.
조용히 해.